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와 경제입니다. 경북 다섯 개 산불 피해 지역에 대한 긴급 복구가 진행 중이지만 주택과 전기시설 복구는 더딘 상황입니다. 십오일 기준 주택 피해는 사천칠백이십삼 동으로 늘었지만 건립 예정인 임시 조립주택 이천칠백여 동 중 열한 동만 설치됐고 입주 사례는 아직 없습니다. 전소된 주택과 농사용 전기시설도 육십사 퍼센트만 복구돼 영농철을 맞아 주민 불편이 커지고 있습니다. 중앙재난피해합동조사단은 오늘까지 재난피해 합동조사를 실시하며 결과를 토대로 복구 계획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김태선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최근 울산, 경북, 경남 초대형 산불 피해 구제 및 지원 등을 위한 특별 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법안은 배상금, 보상금, 위로 지원금을 지급하는 내용과 피해 주택 복구비의 국고부담률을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할 것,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피해 복구를 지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산불대응특별위원회도 조만간 관련 특별법안을 발의할 예정입니다. 경주시 성건동에 거주하는 한 어르신이 산불 이재민들을 위해 폐지를 모아 마련한 돈으로 성금을 기탁해 지역사회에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어르신은 지난 십일일 오후 성건동 행정복지센터를 찾아 작은 봉투를 내밀며 산불 피해 주민들에게 써달라는 말을 남겼고 봉투 안에는 현금 십만 삼천팔백삼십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자인 어르신은 그간 골목과 공원, 전통시장을 돌며 폐지를 모아가며 조금씩 돈을 마련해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포항시가 연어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 조성 사업의 배후 부지를 특화단지로 개발하기 위한 행정 절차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시는 최근 연어 양식 특화단지 개발 및 실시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 착수 보고회를 열고 포항시 남구 장기면 금곡리 일원 약 이십이만 제곱미터 부지에 특화단지 조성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포항시는 연어양식 특화단지를 스마트 양식 시설을 중심으로 가공, 기자재, 연구개발 기능까지 연계한 복합형 클러스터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어제 오전 아홉 시쯤 포항시 남구 대도동의 한 식당에서 불이 나 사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음식점이 모두 타 소방서 추산 이천팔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대구경찰청은 온누리 상품권을 부정 유통하고 국가보조금을 챙긴 혐의로 상인 한 명을 구속하고 다른 상인 한 명과 상품권 업자 세 명을 검찰에 불구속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 지난해 십일월까지 천삼백억 원어치의 온누리 상품권을 사들여 금융기관에서 환전하고 국가보조금 오 퍼센트, 육십이억 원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구속된 상인은 다른 사람 명의로 유령 가맹점 두 곳을 만들어 허위 계약서를 발행하고 온누리 상품권 환전 규모를 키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내일 세월호 십일 주기를 맞아 경북에서도 추모 행사가 열립니다. 내일 오전 열한 시부터 안동 문화의 거리에 세월호 추모 분향소와 기억부스가 설치되고 독립영화관인 안동 중앙아트시네마에서는 세월호를 소재로 한 영화 제로섬과 너와 나가 무료로 상영됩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와 경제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